할렐루야! 오늘은 행복한 삶의 조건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유명한 가수 중에 영국 출신으로 호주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가수 생활을 한 앤디 깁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한번 사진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알듯 말듯 하죠. 그죠? 알듯 말듯 하죠. 그는 사형제 중 막내로 그의 형들 3명은 과거 유명한 남성 그룹인 비지스라는 그룹을 만들어 활동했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비지스라고 아마 기억이 하실 거예요. 그죠? 예, 비지스라고 하는 유명한 그룹입니다. 비틀즈, 뭐 비지스, 또 엘비스 프레슬리 한 시대를 풍미했던 유명한 가수들인데요. 이 세 명 형제의 막내 동생이 앤디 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도 형들을 따라서 가수가 되기 위해 19세 나이로 호주에서 미국으로 건너와 레코드를 발매를 하였는데요. 곡을 만들어 발표를 하였는데 그것이 히트를 쳐서 첫 해인 1977년 당시 그 레코드 한 장으로 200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22억이 넘는 돈이죠. 24억 되는 돈인가요? 지금으로 또 24억이면 큰 돈인데 지금부터 30년 전에, 40년 전인가요? 40년 전에 24억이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죠? 그 다음 해도 또 그 레코드를 발매했는데 또 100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미상에 두 번이나 그의 이름이 오르니기 내리기도 했고 했는데 그때 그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21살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1살 때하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참 대단한 일입니다만, 하지만 그는 그런 성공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마약을 시작했고 1985년에 병이 들어 1986년에 파산을 했으며 그리고 1987년에는 150만 달러의 빚을 진 채 외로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몇 살이냐? 30살이었다는 거예요. 21살에 성공했다가 30살에 빚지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많은 기자들은 왜 앤디 깁이 그렇게 마약에 중독이 되어 결국 병들어 죽었는가? 이 사실에 대해 그의 친구들에게 물어보았더니 그의 친한 친구들은 한 목소리로 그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행복하기를 바랬지만 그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항상 공허했고 그의 영혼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앤디 깁은 결국 행복하려고 했지만 행복하지 못해서 그의 영혼은 항상 비어있고 공허해서 그 공허한 것을 채우려고 하다가 마약을 했고 결국 그 마약 때문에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행복하려고 했지만 행복하지 못한 앤디 깁. 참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만, 여러분 이처럼 행복하게 사는 것은 비단 앤디 깁을 떠나서 모든 사람의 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봐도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과연 여러분은 앤디 깁과 다르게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행복하다고 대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제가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직접 물어보면 아마 소수의 사람들만 그렇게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왜 사람들은 누구나 다 행복한 삶을 영위하길 바라며 소원하는 데 반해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우리는 그것을 꿈만 쫓는 것처럼 살고 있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지혜의 사람이었던 솔로몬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라기는 오늘은 이 말씀을 살펴봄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누리시며 오늘도 감사하시는 복된 추수감사주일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있어야 될 게 무엇인가? 솔로몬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며 또 어떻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그 내용을 오늘 본문 중심으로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우리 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행복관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우리의 행복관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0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한마디로 말해 사람들은 흔히 소유하는 것으로 만족을 구하고 그 소유를 통하여 행복을 찾는데, 그런데 막상 소유는 우리에게 만족도 행복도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행복의 조건을 이야기할 때 뭘 이야기합니까? 물질을 이야기합니다. 소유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올해 어떻게 살기를 원합니까? 새해 소원이 뭡니까? 하면 행복하기를 살기를 원합니다. 그럼 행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됐으면 좋겠습니까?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합니다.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과연 돈을 많이 번다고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 세상에는 나보다 돈 많은 사람은, 나보다 더 부유한 사람은 정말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뉴스에나 또는 우리 주변에 보면 아버지 재산 가지고 자녀들이 싸우는 사람들이 있고, 제가 아는 한 권사님만 하더라도 건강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아버지 재산이 저 원흥지구 땅이 개발되면서, 화정의 원흥 아시죠? 엄청난 재산을 물려주니까 형제끼리 자녀끼리 싸워가지고 이분이 혈압이 올라가지고 뇌출혈로 쓰러져서 지금 생사를 헤매고 있습니다. 아버지 재산, 그 재산이 갑자기 땅값이 올라서 그렇게 안 됐으면 지금도 건강하게 잘 사실 분이세요. 갑자기 큰 돈이 생기니까 욕심껏 싸우다가 그냥 혈압으로 쓰러지셔버리시더라는 것입니다. 돈은 결코 행복의 조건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돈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것은 돈에는 돈이 주는 이익과 유혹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유혹과 이익이 무엇입니까? 네 가지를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는 돈은 우리에게 용기와 의지를 하게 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용기를 주는 힘이 있고 의지가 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있으면 든든합니다. 길거리에 가다가 친구를 만났는데, 오래간만에 친구 만났는데 주머니에 돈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밥이라도 한 끼 사줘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피해갑니다. 만나는 게 반갑지 않아요. 돈이 있으면 든든하고 내가 밥 한 끼 사줄까? 뭐 해줄까? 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의지가 되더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돈이 주는 유익은 뭐냐? 돈은 자체로 영향력을 발휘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있는 사람에게는요, 많은 사람이 들락거리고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아부하고 인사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자신들이 대단한 사람이나 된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만, 그러나 그것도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나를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존경해서 나에게 굽신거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돈에는 그런 영향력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또 돈이 주는 유익은 뭐냐? 돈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먹고 싶은 것 마음대로 먹게 하고, 여행 가고 싶은 곳 마음대로 가게 하고, 하고 싶은 일 어느 정도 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는 겁니다. 당장 죽을 병에 걸린 사람 돈 있다고 살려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불러가시고 작정한 사람 돈 있다고 살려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돈은 우리에게 상당한 자유를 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게 목말라 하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돈이 주는 유익은 또 뭐냐? 돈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우리를 착각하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있으면 지식도 있는 것처럼 보이고, 돈이 있으면 지혜도 있는 것처럼 보이고, 돈이 있으면 인격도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급 승용차를 타고 자신이 대단한 인물인 양 행세해 봅니다만, 그러나 그것도 어디까지나 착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격이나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런 착각을 가지게 하기 때문에 돈의 유혹을 사람들이 떨쳐버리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만, 이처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돈이나 소유가 우리에게 어느 정도 성취감은 줄 수 있고, 어느 정도 기쁨은 줄 수 있고, 어느 정도 착각을 통하여 나름대로 무엇을 가진 것처럼 착각하며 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것은 마치 바닷물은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더 마르듯이 소유도 소유하면 할수록 더 큰 탐욕과 더 큰 목마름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한 책에서 읽은 이야기입니다만, 본인의 가정에 일하는 사람을 여러 명 두고 가정부만 4명을 둔 그런 부자가 있었는데, 영국의 부자가 있었는데, 하루는 집안을 무슨 일이 지나가다가 마침 식당 앞을 지나가는데 가정부 4명, 식당 일하는 4명이, 여자 4명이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한 가정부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야, 나는 지금 돈이 5파운드가 꼭 필요해. 돈 5파운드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 지금 이거 해결해야 되는데 돈 5파운드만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문 밖에서 이야기를 들은 주인은 가만히 생각, 아, 5파운드 내 주머니에 많은데 뭐 이게 문제야? 문을 열고 들어가서 이리 오라 그래가지고 5파운드 줬다는 거예요. 기뻐하는 그녀를 보고 돌아왔는데 그 다음날 또 지나가는데 마침 또 4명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어제 자기에게 돈 받은 가정부의 목소리가 들리길래, 그래도 주인님 너무 감사하다. 어떻게 해필 그때 딱 주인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5파운드 받았지? 너무 감사해. 고마워. 이런 이야기 할 줄 알고 귀를 쫑긋 기울이고 듣고 있는데 그 가정부가 뭐라고 하느냐 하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10파운드라고 말할 걸. 괜히 5파운드라고 말해갖고 5파운드를 이렇게 못 받았다는 거예요. 원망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이며 우리 본연의 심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6장 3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런 재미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자녀가 재산인 시대에 내 자녀가 100명입니다.
남들이 부러워합니다. 100명이나 자녀를 뒀다고. 남들보다 장수합니다. 그래서 당신 행복하지 않냐 물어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는 낙태된 자가 나보다 낫다. 내가 행복하지 못하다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더 가져야, 더 있어야 나는 행복하다. 더 오래 살아야 행복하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또 잠언 27장 3, 20절 말씀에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잠언 20장 20절, 27장 20절 말씀 시작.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스올과 아바돈은 지옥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옥에는 아무리 많은 사람이 들어가도 그 지옥이 차고 넘치지 않는 것처럼, 그 구덩이가 차고 넘치지 않는 것처럼 사람의 눈에도 아무리 담아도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소유로는 만족하며 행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어리석은 자는 이처럼 행복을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소유에서 찾으려고 몸부림치다 보니까 불평하며 불만하며 원망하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소유는 너에게 만족을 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데, 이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있으셔서 그것 바라보며 그것 가져야 행복할 것처럼 착각하며 살며 오늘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불평하며 불명하며 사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마시기를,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불행한 삶으로 만들어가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솔로몬은 행복한 삶을 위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 주신 분복을 즐기며 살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분복을 즐기며 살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18절로 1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며 시작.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을 한마디로 말해 분복을 알고 분복을 즐기는 것이 행복한 삶을 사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바로 누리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분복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시간, 지금 나에게 주신 재산, 지금 나에게 주신 직장, 가정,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분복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에 불평하기보다는 이 분복을 소중히 여기고 자족하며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에 우리는 그 속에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맨날 내 아내 바라보며 내 부인이, 옆집 부인이 내 부인이 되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 생각하고 살면 그 사람 행복하겠습니까? 옆집 남편 바라보면 저 남편은 돈도 잘 벌고 잘 나가는데 내 남편은 왜 이 모양인가? 행복하시겠습니까? 옆집 아들은 공부도 잘해서 서울대 가는데 내 아들은 삼류 지방대 다니고 있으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행복하시겠습니까? 내가 사는 게 조상 탓이고 부모 탓이고 가족 탓이고 누구 탓이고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는다 해도 그 마음은 항상 지옥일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나에게 주신 것, 나에게 주신 이 복, 내 가족을 바라볼 때마다 감사할 수 있고 나의 직장을 바라볼 때마다 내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도 건강 주셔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한다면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되지 않겠냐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기 중간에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분복을 우리가 깨달아 누리는 데 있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것이 하나 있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처한 현실의 모든 것을 단순히 하나님이 주신 분복이라고 생각하며 살기에는 우리 마음이 너무 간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들으면 맞아, 그래, 별거 있어? 세상 사는 게 별건가? 다 그런 거지. 주신 복이 얼마나 감사해. 내 자식이 이쁘지. 그러면서 하다가도 조금 지나면 또 바뀌더라는 거예요. 저 사람 보니까 아닌데. 따라서 그 마음이 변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선행되어 있어야 될 것인데 그게 뭐냐? 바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한국신학대학교에 가면요, 정태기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정태기 교수님. 목회 상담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인데요. 이분이 제가 다니던 대학원에도 한번 오셔서 강의를 하는 바람에 한 학기 강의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정 교수님은 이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적이 있었는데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자신은 학교를 다닐 때 한 가지 콤플렉스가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자신이 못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별로 잘생기지 않으셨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그죠? 예, 참 괜찮으신데. 근데 자기는 못생긴 얼굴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걸 왜 못생긴 얼굴이라고 생각했느냐? 중학교 때 교회에서 다른 여학생들이 자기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쟤는 못생겼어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쟤는 얼굴이 못생겨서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때부터 마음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콤플렉스를 가지고는 다른 사람을 정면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바라봤다는 거예요. 왜? 못생긴 얼굴 보이기 싫어서. 그러다 보니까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나를 이렇게 창조하신 하나님께 대한 원망, 나를 이렇게 만드신 부모님에 대한 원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한신대를 졸업하고 전도사 시절에 문둥병자들을 수용해 놓은 섬인 소록도를 방문하여서 한 달간 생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소록도교에서 주일이 되어 예배를 참석하셨다고 합니다. 예배 중에 우리와 마찬가지로 통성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서 통성기도하는데 자신의 뒷자리에 앉은 사람의 눈물로 울음 섞인 기도 소리가 계속 들려오는 것입니다. 뭐라고 들려오느냐? 어찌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놀라운지요. 어찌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놀라운지요. 계속 그 말만 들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누구시기에 이 여기서 이 소록도에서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나 싶어서 뒤돌아봤더니 그곳에는 문둥병에 걸려서 코도 없고 손가락도 다 떨어져 버린 한 할아버지가 울면서 그 기도를 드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 예배가 끝난 후 하도 궁금해서 이 할아버지는 도대체 뭐가 고마워서 저 문둥병에 걸려 코도 없고 손도 이렇게 붕대를 감았는데 뭐가 감사해서 저렇게 하시나 싶어 물어보았다는 거예요. 문둥병에 할아버지, 문둥병에 걸려 이 고생을 하는데 뭐가 그렇게 감사합니까? 뭐가 그렇게 고맙습니까? 그러자 그 할아버지 대답이, 내가 문둥병에 걸려 이 섬에 들어올 때 내 어릴 때 친구들, 나와 같이 자랐던 친구들도 나를 다 버렸습니다. 내 가족도 나를 버렸고요. 심지어 내 아내조차 나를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나와 같이 이 섬에 와준 사람이 있는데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나는 그 은혜만 생각하면 너무 고마워서 할 말을 잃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받은 은혜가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얼마나 감사한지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정태기 교수님은요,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데 그로 말미암아 일주일을 울면서 회개를 하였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는 저분에게 없는 건강 주시고 이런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사역까지 맡기셨는데 만날 불평하고 살았으니 제 죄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이 죄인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분에게 없는 건강 나에게 주시고 저분에게 없는 은혜 나에게 주셨는데 나는 맨날 불평하고 살았으니 이 죄를 어떻게 합니까? 그 뒤로 이 교수님은 절대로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으며 그때의 경험한 생각을 하면 불평한 일이 있을 때마다 그때의 경험을 떠올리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복이 너무 감사하다. 내가 복이 누리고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떨쳐볼 수 없게 되었다고 그분은 그렇게 고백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분복을 누리며 사는 데는 그저 지식적인 깨달음, 듣는 깨달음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깨달음은 금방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임재를 통하여 성령님이 나의 삶 속에 임재하셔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매일매일 깨달아 알게 하시면 우린 충분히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분복에 항상 감사하며 항상 만족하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끊임없이 나 자신의 부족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는 나를 깨닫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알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이런 사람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겠습니까? 여기까지 인도하셨겠습니까? 우린 자격이 없는 자예요. 받은 은혜가 감사할 뿐이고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기에 성령님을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주신 분복을 깨달아 오늘도 감사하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은 세계적인 재벌인 록펠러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실까요? 이 록펠러에게 한 기자가 물었다고 합니다. 사람은, 록펠러님은, 사장님은 많은 남들보다 어마어마한 돈을 가졌는데 그 돈을 가지다 보니까 얼마만큼 돈을 가졌을 때 마음에 만족하며 행복이 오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요. 여러분, 록펠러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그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가지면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많이 가지니까 행복하게 아닙니다. 지금보다도 조금 더 가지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행복이 온다는 이야기입니까? 없다는 이야기입니까? 없다는 이야기. 사람의 탐욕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고 불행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도 소유가 행복이 줄 줄 착각하며 그저 돈돈 하시다가 인생 낭비하며 항상 불평 속에 불만족 속에 거하는 삶을 사시렵니까? 아니면 만날 이웃집과 우리 집을 비교하며 이웃 식구들과 우리 식구들을 비교하며 내 친구와 나를 비교하며 불평하며 원망하며 사시렵니까?
이제는 자신의 시각과 생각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은혜 받을 수 없는 나를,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바로 깨닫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분복에 대해서 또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누릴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우리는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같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아 분복을 깨달아 누리시는 행복한 집사님이, 행복한 집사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에 보면요, 모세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에서 밟으리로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럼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 있었냐? 광야에 있었습니다. 여전히 광야 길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왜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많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너희를 특별히 기억하여 택하시고 오늘도 그 눈길을 너희와 함께 너희에게 거두지 아니하시며 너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만, 나보다 깨끗하고 나보다 잘난 사람이 있습니다만, 그 사람 가운데 죄 많은 나를 선택하여 하나님 백성 삼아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눈길을 거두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것을 시시때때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은혜 생각하면, 그 은혜 바로 깨달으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소유가 행복이라는 착각 버리시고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죄 많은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깨달아 아셔서 오늘도 주신 분복에 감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